세상의 모든 궁금증, 이제 누구네모에게 물어보세요. 모르는 영어 단어가 있다면
아리야, 영어로 관계자가 뭐야?
관계자는 영어로
The persons concerned. THE PER.
답변과 함께 영어 단어 스펠링과 우리말 뜻이 스크린 화면에 나타납니다.
아리야, 인공지능이 뭐야?
인공지능은 인간의 두뇌작용처럼 컴퓨터가 스스로 추론하고 학습 판단하면서 작업하는 시스템을 말해요.
시사상식이나 어려운 사자성어, 과학용어, 그리고 유행어도 문제없어요.
아리야, 소확행이 무슨 뜻이야?
소확행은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입니다. 일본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
어떤가요? 보이는 AI 스피커, NUGU nemo 검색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놓친 프로야구 일정과 경기 결과도 이제 누구네모에게 물어보세요. 그 전에 누구앱 국내 프로야구에서 다음과 같이 나의 응원팀을 등록해보세요. 그럼 이제 누구를 불러볼까요?
아리야, 어제 프로야구 어떻게 됐어?
SK 와이번스는 어제 문학구장에서 NC 다이노스에 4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선발 투수는 김광현이고 5와 3분의 2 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아리야, 이번 주 야구 일정 알려줘.
이번 주 SK 와이번스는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주중 3연전을 대구구장에서 치르고 KT 위즈를
아리야, SK 와이번스 랭킹 알려줘.
SK 와이번스는 현재 정규리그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10경기 기준 4승 1무 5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1위인 두산 베어스와는
어떤가요? 보이는 AI 스피커, NUGU nemo 국내 프로야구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